예수님의 보혈로 제 심령을 덮어 주시옵소서. 여러분, 주님의 보혈이 내 심령을 덮으면은 원수 마귀가 주님의 보혈 그 능력 앞에 끽소리 못하고 도망갈 줄 믿습니다. 불안, 초조, 염려, 근심, 열등감, 자격지심, 우리를 옥죄는 모든 우울함과 절망, 자격지심, 이 모든 것들이 예수의 피 앞에 녹아질 줄 믿습니다. 뭐라고 해야 돼요? 하나님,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 가정을 덮어주시옵소서. 주님의 보혈이 여러분 가정에 흘러 넘치면 여러분 가정의 모든 재앙과 어둠, 흑암의 세력, 추악한 악한 영들의 훼방과 궤계가 다 도망갈 줄 믿습니다. 이 보혈의 능력 앞에 모든 저주가 끊어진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. 이 예수의 피의 능력이거든요. 하나님, 예수님의 보혈로 한국교회를 덮어주시옵소서. 저 북녘 땅을 덮어주시옵소서. 말씀 전하는 선교사님들 선교지마다 보혈의 능력이 흘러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귀신 들린 사람 귀신 쫓아낼 때 뭐해요? 보혈 찬양하잖아요. 보혈 찬양만 골라서 막 집중적으로 부르잖아요. 왜요? 원수 마귀가 가장 무서워하는 게 예수님의 피거든요. 예수님의 피 앞에는 버틸 수 있는 자격이 없거든요. 그 어떤 저주도 예수의 보혈 앞에는 꼼짝을 못하거든요. 이 보혈의 능력을 정말로 믿으시고 활용하시고 누리시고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